이건 뭐야?
우리 딸한테 그러지 마!
이건 뭐야? 이건 뭐죠?
<laughs>
어, 자, 여러분이 가져오신 상황들로 에쭈드를 훈련을 해봤어요. 음, 지난주에는 주어진 상황과 그리고 어, 의도와 목적이 갖고 움직이는 어떤 다양한 행동들에 대해서 언급했고, 어, 이번 수업에서는 등장 전 사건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를 또 언급했죠. 음, 하면서 여러분이 또 아주 비물체 훈련을 해가지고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 또 평가를 하는 게 생겨나고, 연기할 때 아주 자연스럽게. 사실 제가 볼 때 이걸 해야지 해서 했다기보다는 단지 그 내가 들었던 상황에 빠져가지고 이 상대방과 어, 어떤 호흡과 순간순간의 소통들을 하면서 하나의 새로운 장면들을 만든 것 같아요. 너무 연기를 잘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아주 기뻐요. 그래서 딸기 꼭지도 너무 잘 보였어요. 고개를 떨구니까 떨어졌어. 어? 그게 나한테 믿음을 줬어요. 진짜 딸기 꼭지가 있는 것 같다. 아주 잘했어요. 어, 아주 아주 잘했어요. 둘 다. 음, 다음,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아주 재밌게 본 영화 한 편 속에서 그 속에서 인상적이었던 상황을 가지고 오세요. 그 영화의 한 시퀀스, 어, 한 장면을 우리가 시퀀스라고 해요, 영화에서. 시퀀스들이 모여서 하나의 작품이 되는 건데, 그 시퀀스를 함께 보고 그 상황에서 예랑이었다면, 은호였다면, 지민이었다면 어땠을지 얘기를 나누고, 어, 그럼 우리가 그 상황만 가지고 우리의 방식대로 새로운 장면을 만들어보자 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죠? 이번 주 토요일이죠? 아니지, 아니지, 화요일이지, 화요일이지.
화요일.
제가 요새 매일 연습을 하다 보니까 매일 연습을 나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날짜에 대한 개념이 없어졌어요. 그냥, 그냥 간다. <laughs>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간다. 이렇게 돼가지고 어, 화요일날, 화요일날 영화 한 편의 한 장면에 몇 분 몇 초인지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갖고 있는 왓챠랑 저기 넷플릭스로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음, 오늘, 오늘 활동의 피드백은, 음, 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어, 자기소개를 다시 하면 다른 사람으로 소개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여러분이 조금 조금씩 무언가가 변화하는 게 보여서 어, 계속 자기를 제가 여러 번 얘기하죠. 들여다보세요. 영상도 계속 보시고 자기소개를 다시 하라고 하면은 아예 다른 사람으로 소개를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말 해줘야, 해줘야겠다. 오늘 과거의 나를 마주하면서도 내가 무슨 감정이 들었고 사람들이 있어서 얘기하지 못한 그 감정들도 잘 기록해 두세요. 그럼 좋을 것 같아요. 기억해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어, 오늘 이렇게 과거의 일을 가져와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바꿔보겠다, 이렇게 시도한 것도 이때 내 기분이 어땠는지 잘 기억해 두세요. 이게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날이 올 거예요. 오늘 수고 많았고 화요일 날 봅시다.
감사합니다.